오늘 방송을 키기 전에 수련수련이랑 손밍이 만나서 할 수 있는 어떤 좋은 컨텐츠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시청자분들의 연애를 상담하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익명으로 연애 고민을 쓰면은 저랑 손밍 언니가 같이 이렇게 여자로서 머리를 맞대고 대답해서 좋은 연애로 이렇게 치수들을 인도하는 그런 컨텐츠를 가져왔고요. 여기 여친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음? 근데 제가 뭐랄까 여친이 있는 분들도 물론 많겠지만
근데 뭐 짝사랑도 사실 연애 고민일 수 있고 뭐 연애를 어떻게 할까, 연애하고 싶은데라는 생각도 연애 고민일 수 있고 연애 고민은 모두 다 할 수 있.
네. <laughs> 연애 고민이 엄청 많고 짝사랑 고민도 적어도 되고 여러분들 익명이 지켜지니까 아무튼 고민 상담이 있으신 분들은 쓰셔도 좋습니다. 한번 오늘 고민 상담을 해볼게요. 두 분은 연애할 때 큰 고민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뭔 소리예요. 저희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고민을 하고
원래 근데 연애 고수가 자기 연애는 더 못하는 법이랬어요.
그런 것도 있긴 해. 나 약간 좀 연애 상담 전문가. 자, 그러면 한번 첫 번째 질문부터 읽어볼게요. 수련님의 마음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채팅을 하루에 100개씩 치고 도네이션을 하루에 10번씩 하면은 되지 않을까? 자, 다음 질문. 자, 연인이 이상한 말투를 많이 쓰는 거 괜찮나요? 띠띠 대충 레전드다예요. 를 많이 써도 괜찮나요?
그 연장 아니에요?
저 같은 여자 괜찮나요?
<laughs>
라는 말인가? 바보인 대숭, 손민장 너무한 대숭.
아, 뭐 그것도 좋아 보이면 문제가 안 되고 그게 나빠 보이면 그건 문제가 되겠죠?
아, 어렵네. 나는 근데 솔직히 그 뭐랄까, 그 남자를 싫어하는 게 아니고 남자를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이 말투는 여자가 <laughs> 쓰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요.
레몬 게임 하고 싶은데
아, 맞아 맞아. 그렇게 쓰는 거 맞아 맞아. 자, 다음도 한번 읽어볼게요. 헤어진 연인과 친구로 지내도 괜찮을까요?
아, 저는 절대 불가능.
헤어지면 아예 손절하시는 타입이에요?
네, 아니 어떻게 친구를 지낼 수가 있죠?
진짜 한 2주일 사귀고 헤어졌어.
아니 그래도 좋아한다는 감정을 가졌었는데 그게 어떻게, 저는 그렇게 쿨하지 못해서 전 불가능해. 해본 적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고.
근데 헤어진 후에 친구로 지내는 게 사귀고 나서 친구로 지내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 헤어진 후에 친구로 지내는 거는 쉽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은 해봐. 추천할게요. 아, 근데 진짜 어렵다. 나도 연애 상담만 하고 연애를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너무 어렵네. 다음 질문 해보겠습니다. 그날만 되면 우울하다고 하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처신하는 게 좋을까요? 색다른 자극이 필요한 걸까요? 그날이 무슨 날이에요?
마법.
아, 이게 공감이 되시나요 혹시?
그날이 돼서 우울한 게 아니라 그날이 돼서 생각이 많아져서 우울한 거거든요.
그게 뭐 또 같은 거잖아.
그러면 이제 그냥 너 그날이어서 우울하다고 생각하지 마.
<laughs>
그냥 네 인생이 힘들고 우울한 거야. 그날 탓을 하지 마. 어차피 우울하고 앵 같은 거 버텨.
견뎌. 나한테 너 기분 나쁜 거 표현하고 티내지 마. 나까지 기분 나빠져.
라고 말한다고? 안 되지! 그럼 안 되지. 잠깐만, 내가 생각해볼게. 저는 근데 사실 그게 없거든요. 증후군이 없는 여자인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 근데 그 여자가 그날마다 힘들어해. 그러면 나는 어떡하지? 맛있는 거를 좀 준다거나. 아닌가? 별론가? 갑자기 고무줄 놀이를 준비한다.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 이런 거 안 되나? 어떻게 해야 돼? 나 모르던데. 그냥 냅둬? 무시해?
그날이라고 어와 뚱뚱하고 봐주는 게 본인이 그 상황을 빠르고 쉽게 넘어가기 위해서도 있겠지만 사실상 그 사람한테도 좀 버릇이 나빠지는 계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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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부드럽게 얘기를 한 번쯤 해보는 게 어떨까.
음.
내가 마음이 속상하다.
음.
내가 어떻게 하면 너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아! 나 그날이야! 왜 이렇게 돼, 나한테? 나한테 도움 주고 싶어? <laughs> 이러면 어떡해?
<laughs> 나 집에 갈게.
집에 가면 어떡해? 내가 이렇게 우울하고 혼자 있기 싫은 날인데 같이 있어줘야지. 당연히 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는 그러니까 여자친구를 나밖에 못 만나본 거야. 연애 안 해본 티네? 이러면 어떡해?
이거 좀 후회스럽네. 왜 그랬을까 내가? 짱구 고추 프로펠러 춤춰줄까?
아니, 이게 어떻게 해결 방법이. 저도 가슴이 커지고 싶어요. 저는 18살 소녀입니다. 손밍 언니, 련련 언니처럼 가슴이 커져서 장래에 훌륭한 여캠이 되고 싶습니다. 언니들은 학생 때도 가슴이 이렇게 컸나요? 아니면 혹시 후천적으로 가슴이 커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하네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본인이 가슴이 작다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가슴이 커지고 싶다고 하는데 남자들은 몸체가 작아서 운동을 하면 그게 어느 정도 커버업이 되는데 가슴은 그렇지 않아서 돈을 많이 모은 다음에
응. 아니 언니는 고등학생, 중학생, 초등학생 때부터 가슴이 컸어?
저는 뭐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는 네.
진짜요? 그럼 속옷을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입었어요?
네.
구나. 제가 그러면은 이분은 타고난 사람이고 저는 후천적 가슴 커진 여자로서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저는 어릴 때 우유 진짜 많이 먹었고요. 치즈도 엄청 많이 먹었고요. 그리고 밤을 샌 적이 중학생 때까지는 밤을 샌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커피 안 마십니다. 약간 커피 마시면 좀 약간 좀 너프가 좀 있는. 공감하세요?
근데 가슴은 진짜 뭐 유전이에요.
아. 아니야. 난 우유 먹고 가슴 커졌어. 잠 많이 자서. <laughs> 나도 유전일 수도 있어. 그냥 늦게 성장한 유전일 수도 있어. 18살 여고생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고민입니다. 현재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연락도 자주 하고 안부도 묻고 점심은 먹었는지 저녁은 먹었는지 뭘 먹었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어떤지 몰라도 저는 대화할 때 잘 통한다고 느끼고 대화할 때 재밌는데 말재주가 없어서 제가 말을 잘 못하고 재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되고 자신이 없어져요. 소심하고 생각이 많아서 괜히 신경 쓰이고 저보다 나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수련수련이 방송 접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불안합니다. 어떡하죠? 수련수련이 <laughs> 방송 접으면 큰일 왜? 나 방송 안 접을 거야. 왜? 왜 내가 방송 접으면 큰일 나? 이해 못했어. 왜 내가 방송 접으면 큰일 난다는 거지? 더 심심해질 것 같아서, 연애를 안 한 게 후회될 것 같아서 걱정된다는 건가?
음. 그러니까 자신 삶에 있어서 이게 너무 큰 걸 차지한다 이거지.
응.
수련병 방송이.
감동이야. 그렇구나. 그러니까 나랑 사귀려고 연애를 안 하고 있는 건데 내가 방송을 접을까봐 연애해가지고 그래서 걱정된다는 말이구나.
그러면 진짜 주제를 모르는 거고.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아! 미안해!
아니, 안 돼.
미안해!
그런 말 하면 안 돼. 무슨 뜻이야? 이 수련이가 방송 접으면 큰일 날 것 같다는 게 무슨 말이야? 수련이가 방송 접으면은 너무 보고 싶어서 큰일 나? 그 말인가? 아, 삶의 낙이 없어질 것 같아서, 아, 심심해질 것 같다고. 연애도 안 하는데 방송 볼 것도 없으면은 심심해질 것 같다. 그런 큰 고민이네. 빨리 해결해주세요, 손밍 씨.
근데 본인 스스로를 사랑할 줄 모르고 어떤 점이 이쁜지 모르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나를 그렇게 봐줬으면 하고 바라는 건 되게 이기적인 생각인 것 같아.
응, 응. 응.
스스로를 먼저 사랑하시기를. 다른 사람을 좋아하기보다 스스로를 먼저 좋아하는 게 난 나을 것 같아.
응. 응. 응.
왜냐면 나에 대한 자존감, 나에 대한 자기 사랑이 없으면 다른 사람을 좋아하게 되잖아?
응. 응. 응.
그럼 자기 자신이 너무 무게 저울에서 자기가 너무 떨어져.
응. 응.
그 사람이 더 중요해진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자존감이 있어도 없어도 사실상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내가 작게 느껴지는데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크니까.
응. 응.
근데 이제 자기 자신이 없는데 이게 더 커지면은 그렇게 행복하지 못한 연애를 하게 된다. 뭐 이런 얘기죠.
응. 그렇군. 그러면은 내가 많이 둥가둥가 해줄게. 자존감 찾아. 나랑 계속 같이 방송하고 살면 되지. 뭐가 그렇게 걱정이야. 고민 해결!
슬퍼하지 마, no no no.
<laughs> 자, 다음 고민.
혼자가 아니야, no no no.